Creeper.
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초밥입니다. 제가 이름을 바꿨어요. 워낙 눈꽃이 많, 많다 보니 초밥으로 바꾸게 됐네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준비한 거는 짱구네 집. 제가 오늘 해볼 건데요. 어떻게 돼 있을지 궁금하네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우와! 일단 먼저 저기, 여기부터 한번 볼게요. 제작자, 음, 음, 어, 어쩌고 저쩌고, 지읒, 지읒, 지읒. 짱구네 집, 멋진 집, 분수. 음, 이 멋진 집은 먼저 한번 가볼게요. 이게 끝? 와, 진짜 끝이네. 이게, 이게 또 뭐 있는 거지? 어, 우와. 집 안만 그냥 꾸미면 될 것 같은데? 여기는. 그죠? 음, 멋있게 되고 있네요. 왜 분수? 분수는? 우와, 어, 이거 신기하다. 정말 신기하던데? 딱 아름다워요. 근데 분수가 있었었나요? 응? 이 짱구의 집. 어, 요, 아, 여기, 아. 여기, 거기, 거기 막, 무슨, 문 있는 데고. 이게 앉을 수 있는 거예요? 혹시? 응. 우와. 뭐야. 다시 해놓겠습니다. 이쪽에 버튼하고 그런 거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, 제작자님이 모르고 안 하신 것 같은데, 혹시 모르니까. 여기 짱구집 안으로 가볼게요. 아, 이쪽이 신발장. 저도 이렇게 뒀는데. 아, 예쁘다. 이거고. 우와. 이렇게 뭐, 티비나 뭐 그런 거 보면 되죠? 이쪽에 상 있고, 이쪽에 뭐 싱크대 있고, 이쪽에 막 이렇게 냉장고, 냉장고 안에 들어갈 수가 있네요. 이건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딱 만들어주세요. 아! 아, 여기가 그거구나. 그 장롱 있는 데 있잖아요. 거기, 이렇게 뭐, 짱구네가 막 자는데, 그쪽인 것 같아요. 이 층은 없나요? 아, 저기 있네. 오, 진짜 잘했다. 정말 잘한 것 같아요, 여러분. 이건 뭐야? 아, 서재! 어? 누가 뚫어놨습니까? 자수하시죠. 다시 메꿔줄까요? 아니, 근데 진짜 누가 뚫어놨어요? 자수해요. 자수하세요. 일부러 떨어지라고 만든 건가? 와, 여기 이렇게 있고. 신기하네요. 이게 끝? 이거 진짜 잘하신 것 같아요, 솔직히 이거. 이거, 이거 만들기도 힘든데. 어, 번개 치네. 아유, 씨. 왜 이때 번개 쳐가지고 난리야. 음, 이렇게 됐구나. 와, 이쁘다. 제가 좀 아름답게 저 짱구네 집에 갔다 왔다고 이렇게 뒤에 보고 사진 촬영. 나 짱구네 집 갔다 왔대. 야후. 여기, 여기, 여기는 미니 씨하고 정훈 씨 님이 사는. 하나, 셋 하면 김치. 하나, 둘, 셋. 김치. 네, 완료가 되었습니다. 네, 완료가 되었고요. 자, 여기 이렇게. 와, 진짜 잘 꾸미셨다, 이건 진짜. 솔직히 이거 진짜 너무 잘 꾸몄지 않아요? 아, 옆집 아줌마 집도 하면 좋은데. <laughs> 이거 진짜 뭐예요, 이거. 흰둥이 집도 제가 해줄까요? 흰둥이? 흰둥이, 둥이, 흰둥이. 제가 흰둥이 집을 해줄게요. 그리고, 그 다음에, 황 색깔이죠? 흰둥이는 그냥 이쪽에다가 끼고 줄 거예요.
이쪽에다가 흰둥이, 흰둥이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저희 멤버가 하나 더 늘려줬어요. 여러분, 멤버가 한 명이 더 늘려놨는데, 그 크돌이님 아시죠? 크돌이님. 크돌이님이 제 친구거든요. 지금 저희 멤버들 다 제 친구예요. 그래서 그 한 일단 그 왜 일단 하는 걸로 했거든요. 어, 번개 맞아서 이거, 이거 뿌, 이거 막 타면 어떻게 될까? 뼈다귀하고, 자, 잠깐만요. 뼈다귀하고, 뼈다귀하고, 강아지 대신 늑대. 자, 걔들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와라. 일로와, 일로와, 와라. 일로와. 일로와, 숨지 말고. 일로와, 일로와. 그래, 너 이제 그쪽에서 이제 살아. 자, 이렇게 하고요. 흰둥이, 흰둥이, 흰, 둥이. 오케이, 이렇게 하고 막아둡시다. 미안하다. 얘 숨어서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할게요. 자, 얘 끝! 자, 오, 좋아, 이거. 아, 짱 좋아요, 이거. 여러분, 정말 재밌게 보셨나요? 왜 하필이면 왜 번개치고 비누 오는지 모르겠지만, 일단 오늘은 짱구의 집이었습니다. 여러분, 그 짱구의 집은 정말 잘 꾸미신 것 같은데 서재가 좀 휑한 것 같아요. 뭔가 원래 좀 휑하지만 그래도 정말 잘 재밌게 하고 갑니다. 네. 자, 오늘은 제가 멤버가 한 명 들었고 그 다음에 저 이름 바뀌고 초밥으로 바뀌고, 제가 진짜 초밥 그거 진짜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그거 와사비가 싫어요. 고추냉이인가? 일단 그거 싫어해가지고 그래도 그걸로 하려고요. 네, 지금까지 초밥이었습니다. 여러분, 저 재밌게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 안녕.